텐아시아는 김하진 기자, 그룹 방탄소년단. 사진 제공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그룹 방탄소년단이 리패키지 음반 Love Yourself Girl Answer, Love Yourself Answer 위 콘셉트 사진을 십사 일 공개했다. 서로 다른 분위기의 S와 E 버전으로 구성됐다. S 버전 사진에는 화려한 색감이 돋보이는 의상을 입고 무표정한 눈빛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는 방탄소년단의 모습이 담겨있다. 붉은색으로 채워진 배경과 의상의 대비가 시선을 끈다. E 버전은 S 버전과는 다르게 부드러우면서 신비로운 느낌을 준다. 멤버들은 같은 공간이지만 벽장에 기대거나 걸터앉아 카메라를 응시했다. 방탄소년단은 신곡 일곱 곡이 수록된 리패키지 음반을 S와 E, L과 F 등 총 네 개의 버전으로 오는 이십사 일 발표할 예정이다. 김하진 기자 하하하하하진 골뱅이 tenasia 점 co 점 케이알 텐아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.